반갑습니다, 여러분. 한량캠퍼 이뿌뿌입니다. 뿌뿌스. 오늘은 어반사이드의 대형 폴리텐트 스테고돔을 가져왔습니다. 제가 이전에 소개해드린 이지캐빈, 이지벙커는 에어텐트 라인이고 오늘 가져온 스테고돔은 다이노 라인 중에 가장 큰 사이즈의 텐트입니다. 텐트 크기가 가로 660, 폭 480, 높이 240입니다. 사이즈가 어마어마해요. 그냥 운동장이에요. 제가 이 텐트를 처음 봤을 때 드는 생각은 그냥 이쁘다였어요. 사실 시중에 대형 사이즈의 텐트들은 그렇게 이쁘다는 느낌은 좀 없었거든요. 사이즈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선택하는 그런 느낌이 강했는데 스테고돔은 공룡이라는 컨셉으로 차별성을 가져가면서 투박한 느낌이 강했던 기존의 대형 텐트들의 좋은 대안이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클립 부분에 디자인 포인트를 줘서 진짜 스테고사우루스 느낌 나게 잘 뽑았는데 한편으로는 클립이 너무 많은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거든요. 그나마 다행인 건 클립 탈착이 비교적 쉽습니다. 텐션이 빡빡하거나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텐션이 좀 느슨한데 내구성이 약한 거 아니냐 의문을 가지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굉장히 고품질의 플라스틱 후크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제가 카키 전문가로서 보자면 이지캐빈이랑 이지벙커는 약간 택티컬한 느낌의 카키였거든요. 근데 스테고돔은 조금 더 밝고 진한 올리브에 가까운 카키입니다. 지금 영상에 나오는 것보다 약간 그 초록초록한 느낌이 조금 더 있어요. 가볍고 튼튼한 에어실 ripstop 40D 원단에 2000mm 내수압 방수에 실리콘 코팅까지 되어 있습니다. 텐트 무게는 19kg, 사이즈 대비해서 비교적 적은 무게에 폴대는 국내 생산되는 5성 듀랄루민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텐트가 확실히 가볍습니다. 나일론이다 보니까 텐트가 확실히 가벼운데 아무래도 나일론이니까 취향을 좀 타거든요. 저는 이런 느낌 되게 반딱반딱하고 이 부들부들한 느낌 되게 좋아하는데 약간 비닐 같다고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나폴나폴 거린다고. 그거는 감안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사이즈 대비해서 굉장히 가볍다. 생각보다 설치가 어렵지 않아요. 텐트가 좀 커서 걱정을 했는데 금방 설치했습니다. 노란색 메인 폴대를 X자로 끼워서 자립시킨 다음에 폭방향 폴대 파란색, 빨간색 순서로 4개를 설치해주고 마지막으로 길이 방향 11자로 초록색 폴대를 설치하면 끝입니다. 마지막 설치하는 폴대는 슬리브가 따로 없고 양쪽 아일렛에 끼우고 클립을 체결해주는 방식입니다. 크기 대비해서 텐트가 가벼워서 위치 조정하기도 그렇게 어렵지 않고요. tack down 후에 텐션 webbing으로 마무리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텐션 webbing이 이거를 이렇게 폴 컵에 연결이 되어 있고 위로 당기는 방식인데 여기에 벨크로가 있어요. 벨크로가 있어서 이렇게 안 달랑거리고 깔끔하게 딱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다. 그렇게 빡세지가 않아요. 일단 폴 들어가는 게 되게 부드럽고 슬리브가 잘 나눠져 있어요. 폴이 겹치는 부분에 전부 다 따로 슬리브 처리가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쑥쑥 밀어 넣으면 된다. 이게 어반사이드 하면 그냥 딱 생각나는 게 뭐예요, 여러분? 개방감에 미친 사람들, 개방감에 미친 브랜드이기 때문에 텐트 한번 열어서 내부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느낌입니다. 와,
텐트 폭 방향 양쪽 3개씩 그리고 길이 방향 하나씩 총 8개의 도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지캐빈처럼 모든 면이 다 열리는 건 아니지만 텐트 사이즈가 큰 만큼 개방감이 훨씬 강조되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상부에도 창이 4개나 뚫려 있고 메쉬도 열어서 완전히 개방도 가능합니다.
나름 호빗들을 위해서 이렇게 끈도 만들어 놓고.
형님, 그 발언 나가도 되겠습니까? 이게?
아니.
<laughs> 이게 공용 쉘터로 쓰면 테이블은 그냥 한 4개는 기본으로 깔릴 것 같고 테이블 4개를 깔아도 양옆에 공간이 널널할 것 같아요.
누굴 매장시키려고.
통행에 불편함이 없을 것 같아. 뭐 거의 양쪽에 8명, 8명 충분히 앉을 것 같습니다. 16명까지. 진짜 사이즈 어마어마합니다.
우레탄 창은 폭 방향의 메인 도어만 출시가 되어 있고 플라이도 마찬가지로 상부창 쪽 4군데 모두 TPU 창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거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형광등 켜둔 느낌이에요. 텐트에. 우중 캠핑할 때 굉장히 괜찮을 거라는 생각이 딱 들었거든요. 이게 타프에 빗소리 들리는 거랑 근데 그 빗소리가 들리면서 위에 비가 떨어지는 게 보이는 거. 딱 여기 밑에 앉아가지고 비 올 때 소주 한잔 딱 하고 고개를 들어서 TPU에 비 떨어지는 거 보면서 거의 막 안주가 필요 없는 거예요, 여러분. 가성비 쌉지리게 우중 캠핑 즐길 수 있다.
그리고 도어가 텐트 바닥까지 열리는 구조가 아닙니다. 왜 그런지 살펴보니까 스커트가 내부 외부 이중으로 모두 적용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내부 스커트는 결로로 인해서 물이 고이지 않게 부분적으로 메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술 한잔 먹고 들락날락하면 거치적거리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그 정도로 턱이 높지는 않습니다. 그것보다는 이중 스커트의 강점이 더욱 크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이너는 이런 느낌입니다. 이너가 마찬가지로 좌우로 굉장히 넓다. 이 폭은 175랍니다. 175이기 때문에 그냥 저같이 신장이 큰 사람들은 세로로 누워서 자기는 힘들 것 같고 좀 가로로 누우면 4명인 가족 정도는 아무런 문제 없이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양쪽으로 에어매트 까는 거예요. 폭 150짜리 두 개 깔면은 그냥 길다랗게 해서 침대처럼 쓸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내 가족은 그렇게 사용하면 될 듯. 그래서 뭐 엄마 아빠는 이렇게 눕고 애들은 이렇게 눕고 애들은 그냥 이렇게 누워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요 이너 텐트 재질이 거의 약간 모기장 느낌이에요. 근데 일반적인 메쉬보다는 좀 두껍고 촘촘한데 약간 비치는 재질입니다. 그죠? 시스루네, 시스루. 마찬가지로 개방감에 미친 브랜드이기 때문에 이너 텐트에도 이렇게 창을 또 다 달아놨어요. 그리고 이너 후면도 이렇게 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가을, 초가을 같은 경우에 낮에 오면 텐트 치고 이너에서 쉴 때 약간 더울 수가 있어요. 누웠을 때. 근데 이렇게 개방되는 점은 진짜 큰 장점이다. 근데 조금 제가 아쉬운 거는 이지벙커처럼 약간 이게 폭을 한 2m 정도로 최대로 당길 수 있게 만들었으면 어땠을까? 양쪽 버클을 당길 수 있게 flexible하게 조절할 수 있게. 그죠, 여러분? 그리고 이것도 여러분 스테고돔 쉘터입니다. 쉘터이기 때문에 이너 텐트가 있는 것만으로도 감사를 해야 된다. 그리고 이 이너 텐트가 공간이 많이 잡아먹는다고 생각이 되시면 본인 따로 이너 텐트로 사용하는 작은 텐트들 놓고 사용하셔도 됩니다. 저는 그게 오히려 공간 활용에 더 좋지 않나. 보통 아마 그렇게들 많이 사용을 하실 거예요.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어반사이드 다이노라인 스테고돔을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제 스테고돔의 강점은 제가 생각했을 때 무엇보다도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해요. 대형 텐트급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특색 있고 예쁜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 이 개방감, 적어도 어반사이드 텐트는 답답할 일은 없다고 보기 때문에 이제 큼지막한 도어들이랑 천장에도 뚫려있는 창이 우중 캠핑 때 사용하면 제가 봤을 때 특히 완전 소주 한 잔 갈길 수 있는 최고의 텐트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주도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이빠이.